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시아 찾기 프로젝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격암유록 제2장 세론시의 내용을 가지고 격암유록의 주인공 신인 허경영과 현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자들과 그들의 운명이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듯 변화가 극심한 시대인 때로 해외에서 잠깐 공부하고 온 자들과 외국의 돈을 받아먹는 법관, 관직에 있는 자들과 매관매직하는 오랑캐와 같은 가짜 관료들을 신뢰하는 세상이 되었으며, 이런 소인배들이 높은 지위에 앉아 권력을 남용하는 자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부정부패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왕성한 운도 그 운이 이제 다 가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치, 종교, 그리고 신지식이라는 학자와 같은 각 계통의 지도자 위치에 있는 자들은 생각과 이론으로만 떠들지 말고 현실 속에 들어가서 국민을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라. 백인은 고사르로 연명하고 허유는 길을 씻었건만 부정부패의 권력을 가진 자들 부귀만을 탐하지 말라. 이 같은 자들은 제 목숨 다하지 못하고 다 비명형사하리라. 이런 어두운 세태가 오래되어 밝은 날이 없으니 아랫사람들이 반드시 윗사람을 모략하는 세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탄핵으로 국정은 마비되고 서로 권력 잡겠다고 하는 자들이 판을 치고 있으니 대한민국 현실과 무엇이 다릅니까? 허경영 시인께서는 이들을 모두 정신교육대에 집어넣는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저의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격암유록의 내용에도 이들은 정신교육대에 들어가게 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말세 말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격암유록 마룬론에 나라에 해를 입히는 자는 정신교육대에 들어가게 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강하게 반항하는 놈들은 모두 죽고 그나마 회개한 자는 살아남는다고 했습니다. 그 문장이 해국자 움전양 강만유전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시대는 다 사라지고 말았으니 누가 부모에게 효도하려고 하는가? 따라서 사라져가는 효를 누가 다시 세우겠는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허경영 시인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효입니다. 그 많은 허경영 강연 중에 효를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되려면 신에 대한 믿음, 부모에 대한 효, 부부의 사랑, 자식에 대한 교육의 신효, 애교 네 가지를 갖춘 인간이 사람이라고 가르침을 받았지 않습니까? 신이 계시다는 믿음이 첫 번째요.
그 다음이 부모에 대한 효라고 하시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하늘에 효도하는 것이다. 부모를 거슬러 올라가면 최종적으로 창조주 하늘이 있다. 효행을 하지 않는다면 다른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효도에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행하는 생전지효요. 이때에는 무료, 심효와 대효를 해야 하고 돌아가신 후에 하는 효도로 제사나 추모제를 지내는 것이 사후지효요. 항상 마음속에 부모님을 늘 사모하는 사모지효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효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가르침을 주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라져가는 효를 다시 세우는 분이 메시아 시인 허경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격암유록은 상제의 예언 증경설로 허경영 시인님을 기록한 위대한 경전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런 사악한 무리들의 생사를 판단하고 효를 다시 세우는 일은 하늘을 나는 용이 여의주를 가지고 놀듯, 이 말은 하늘을 나는 비룡은 성인께서 천자의 지위에 있음을 비유적으로 하는 말이며 여의주라는 구슬을 용이 얻으면 온갖 조화를 부릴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 비룡공주는 하늘의 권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무한한 조화를 부리시는 허경영 시인님을 일컫는 말로 세인기인, 지금 세상에 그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만물을 공의로서 살피고 계시는데 그분의 성씨에 대해서 누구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메시아 찾기 프로젝트 제3편의 그 답을 알려드렸습니다. 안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그분의 성씨는 공전멸병으로 돈전자에서 창과자를 지닌 병사를 없애면 오로지 김씨성을 지닌 사람이며 김씨는 김해 김씨로 김씨마저 비우면 같은 혈통인 김해 허씨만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거짓 혐의를 씌워 구속을 시키면서까지 두려워하는 위대한 지도자 허경영 시인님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남사고 비결 천문령에 지우마라고 했지 않습니까? 소와 말을 알아라. 소는 땅이요 말은 하늘이라. 곧 말은 하느님이요 소는 인간의 몸을 빌려오신 하나님으로 말마자는 곧 마로자와 같은 의미이며 마로자는 사람인과 열십자로 십자가 위에 계신 분이라는 뜻으로 성씨에서 반드시 마로자가 들어가니 그 성씨는 허락할 허자의 허씨뿐이요 소는 소축으로 인간의 몸을 빌려오시는 하나님은 소띠로 반드시 오시니 허경영 시인께서는 1949년 귀축생 소띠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격암유록에서 메시아 정도령을 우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보아도 그분은 메시아 시인 허경영이 아니고서는 누구이겠습니까? 이렇게 알려드렸는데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어리석음으로 치암중죄라, 불교에서 가장 큰 죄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횡해유주 조우쌍은 아닐 비자의 파자로 인간의 몸을 빌려오신 메시아 허경영 시인께서는 공의로서 모든 만물을 살피고 계시니 비리와 부패로 얼룩져 있는 소두무적의 사악한 너희들의 그 숫자가 몇 명이 되었든 허경영 시인님의 심판이 있으리니 한탄하고 원망하지 말며 또한 그런 자들의 우두머리와 그를 쫓는 무리를 따르지 말라. 이를 따르는 자 역시 그 죄를 면치 못한다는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지금의 대한민국에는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라는 명언을 남기신 허경영 시인님의 말씀처럼 앞으로 닥칠 저 사악한 소두무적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자들이 지금 허경영 시인님을 거짓 프레임을 씌워 고초를 주고 있는 세력이 아닙니까? 또한 이런 준엄한 심판을 행하시는 그분은 누구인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 계속 세론시의 내용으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 시인님의 대도를 위해 모인 지지자며 국가혁명당 당원일 것입니다. 혹시 지지자나 당원이라도 본자 섭리회 회원에 가입되어 있지 않거나 당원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지금 당장 가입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허경영 시인을 믿고 따른다고 해도 증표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영상이 언어도단의 말세에 마지막으로 인간을 대통령으로 뽑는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는 시점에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쓰러져 가고 있는 집을 리모델링하는 보수를 뽑으시겠습니까? 완전히 철거하고 다시 짓는 진보를 뽑으시겠습니까? 사람은 싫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싫지만 보수냐 진보냐, 보수를 찍으면 지금의 대한민국을 리모델링하는 수준으로 기득권자들에 의해 지금과 같은 삶을 살 것이며 고통이 따르더라도 진보를 찍어 우리 국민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되어 국민이 철저하게 고통을 인내하는 연단의 과정을 겪으면서 국민이 정신을 차리고 허경영이 누구인지 깨닫게 된다면 모든 국민이 돈 걱정 없이 사는 허경영 시인의 국가혁명당 33 정책이 실현되는 나라에 살게 될 것입니다. 모든 분은 반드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주권자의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후보 중 진심이 되었든 아니었든 허경영 시인을 존경하고 허경영 시인께서 말씀하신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고 하신 말씀이 명언이라고 한 후보자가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가 격암유록이 전하는 내용대로 이루어지리라 확신합니다. 아무튼 세론시의 다음 내용 역시 허경영 시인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으며 우리의 앞날을 밝혀주는 내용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영상이 정말 어마무시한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고 깨달았으면 합니다.
많이 퍼날라주시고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시청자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원해주신 윤순희님, 김영희님, 김순희님, 여순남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시국입니다. 모두 힘냅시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